명훈아. 한 개 감사합니다. 자, 한 개 리오 피스톨. 자, 여기 뒤에 분해카드 또 있나요? 분해카드 또 있네요. 분해카드. 분해카드 있는 거를 일단 남은 것도 한 두 개, 두 개인 두 개, 두 개, 여섯 개째, 두 개. 분해카드 뒤에 또 있나? 오늘 10월 30일 아니죠? 자, 두 개. 분해카드 또 있네요. 제발 손에. 고맙습니다. 제발님 감사합니다. 자, 분해. 쓸모없는 거 많아요, 세 개. 여왕벌도 갈 수 있어요. 여왕벌, 여왕벌, 여왕벌 갈고. 필요한 템만 있으면 돼. 필요한 템만. 이것도 슈팅스타 갈고. 슈팅스타 갈고. 자, 몇 개냐? 총 73개. 이거는 지금 일단 잠깐 노가다 하자. 얘들아, 오늘 캐포 뜨면 진짜 대박이야. 야, 오늘 진짜 캐포 뽑으면 대박이야. 명훈이 캐포 뽑, 아, 그래, 할 수 있어. 오늘 캐포 뽑으면 대박이야, 진짜. 오늘 정말 이 슈메바에 캐포 뽑아야 돼요. 진짜 제발. 운전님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부탁드립니다. 보내카드 그만 주세요, 여러분들. 예, 오케이. 두 판 하면 돼요, 두 판 하면. 자, 명훈이 바파. 와! 캐포 기어한다니! 그래, 여러분들. 캐포 진짜 여러분 감사합니다. 100개. 우리 팬가이 고맙습니다. 우리 100개 팬가이 감사합니다. 이 지랄을 떠는데 여러분들 별풍 100개가 없나 싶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 100개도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뽑아야죠. 아, 진짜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캐포 기원한다 형님 덕분에 뽑을 수도 있어요. 예. 캐포 기원한다니 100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눈물 납니다. 우리 무제한, 그 많았던 무제한이 싸그리 사라져 엎어져 버리고, 씨발. 생명이자님 감사합니다. 웃는 사람들님 10개. 아, 중계방에서 10개, 10개 올라갑니까, 형님? 제발, 진짜 우리 제발. 10개, 10개 감사합니다. 슈얼팩은 이미 나왔어요. 슈얼팩. 웃는 사람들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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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개 감사합니다. 캐포기하는 고맙습니다. 자, 분해할 거 더 없나? 분해할 거 더 없지? 얘들아, 정확히 73개다. 정확히 73개. 제나크랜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이미지를 모두 여러분들 생각해주세요. 이 이미지 모두 생각해주세요. 자, 이 캐포 모두. 자, 지금 여러분들 모두 잠시 묵념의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캡틴 보조를 위해 잠깐 여러분들 10초 동안 넥슨에 대한 기도. 자, 오늘도 일용할 캐시를 다 쓰게 해주시고 제 캐시를 갉아먹고 야금야금 갉아먹고 자기들이 배를 배태지를 채우는 넥슨 형님들 제발 제발 그래도 64개 형님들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제발 개새끼, 아, 개새끼, 아, 예, 제가 개새끼가 되어야죠. 영자님 제발, 저 기독교 아니면 저 훈장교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 우리 그리고 컴퓨터 우리 스마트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제발 자, 잠깐 우리 공지도 한번 띄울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 겜튜브 어플 여러분 명훈길드 많은 가입 부탁드릴게요. 자, 겜튜브에 공지 한번 띄우고 오겠습니다. 자, 추천 여러분들 안 누르시면 한 번씩 부탁드리고, 지금부터 슈퍼 매직 바늘 73개를 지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흥하냐 망하냐 한강이냐 집에서 안락하게 배때지 따싸게 여러분들 또 받느냐. 레알 명훈 미쳤다. 그렇지, 나도 미친 걸 지금 알고 있어. 나 방송에 미치겠다. 앞으로 방송에 미치겠어요. 방송 시간도 늘리고 형님들 버파를 위해. 쾌퓨지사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번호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세요. 투표합니다. 여러분들이 투표해주세요. 중기방 벌풍 감사합니다. 자, 우리 번호 추천. 1번 스마트컴, 2번 스마트컴, 3번 스마트컴, 4번 스마트컴. 자, 5번 스마트컴까지, 5번 스마트컴까지 여러분 갑니다. 자, 투표 시작! 투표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투표 여러분들. 자, 1분 동안 여러분들 투표. 자, 명훈 오늘 2번에서 별캡처 뽑았다고. 2번에서 별캡처 뽑았다고, 진짜? 근데 일단 3번, 3번, 5번 많고, 3번, 5번 좀 많아요. 3번, 5번. 1번 스마트컴 뭐냐고? 자, 그럼 일단 추천해드리고 감사드리고요. 자, 슈메바 현금 73만원어치 현질 갑니다. 생방 오세요. 얘들아, 진짜 이거 73만원어치 여러분들. 더기짱 꼬꼬지님 감사합니다. 3번. 3번 가자, 3번. 4번 가자니, 아, 10개 팽가에 감사합니다. 얘들아, 오늘 캡샷이 2번에 나왔다는데, 그래도 3번 갈게요. 투표 결과니까. 캐포는 3번이, 그래! 캐포는 3번이야, 제발. 진짜 제발. 자, 일단 한 번만에 나오면 영창형님 진짜 사랑합니다. 명훈이 화이팅! 세계 고맙다! 세계 3번! 아! 야! 보여! 아! 첫 번째 일단 망토 놓으셨고, 여러분들. 그리고 레어템 일단 나왔어요. 이 족같지 않은 우리 영장형님들 망토, 첫 번째 망토 바로 놓으셨고요. 야, 5번 각이냐, 이거? 얘들아, 5번 각이니, 설마? 73만 현질. 아, 저운 믿으라고. 얘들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근데 투표가 3번이에요, 3번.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 남자가 여러분 상남자 되지 않겠습니까? 3번 하면 3번. 730만원이라고요? 73만원이죠. 하나에 만원인데요, 하나에 만원.
이따 어서와라. 녹화 여러분 이거 나중에 다시 보기로 따면 됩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보기로 따면 돼요. 명훈 또라이냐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방송이 또라이, 방송에 미친놈이 되겠습니다. 자, 70개. 미친 명훈 대 미친 운영자. 자, 뽑히냐 뽑히냐. 이것만 가르면 돼. 난 진짜, 나 별캐포만 있으면 된다. 별캐포만 있으면 된다. 진짜 별캐포. 제발 부탁합니다, 영자님들. 아, 야, 이게 다 분해했더니 안 나와. 잘생긴 명훈이 4개 감사드리고 명예훈상향 고맙습니다. 빨리 누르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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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라고. 너 강퇴 못 봐 새끼야. 나중에 유튜브로 봐라. 여러분 깝치지 마세요. 제 손가락 한번 까딱이면 여러분들 지금 나갑니다. 여러분들 73만원어치인데 신중하게 해야죠. 저렇게 깝치다 골로 가지 말고 여러분들 추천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발 여러분들 저를 좀 빌어주세요. 제발. 형님들이라며 73만원어치인데 시원하게 뽑겠습니까? 로또 1등 됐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다 보내했는데 한 개 서포터가 감사드려요. 네. 니들 이런 상황 안 나와요. 자, 3번 제발. 아, 젠틀맨. 내내 거리지 마세요. 내내 치킨 먹고 싶으니까. 3번. 이거 훈장교 아이디입니다. 와, 야, 존나 안 나온다. 어떡하냐 이거. 이거 다 분해해가지고 존나 안 나온다. 아, 미치겠네 진짜로. 이거 무슨 아이디야? 훈장교 아이디. 훈장교 아이디입니다. 야, 캐릭터를 바꾸자. 캐릭터 캐피로 바꾼다. 캐피 아가 꼼투리로 바꾼다. 펫 뺀다. 아니다! 네모핑크 펫. 오케이, 갑니다. 자, 3번. 엑스칼리버. 야, 뭐야. 진짜 용자형님 제가 부탁드릴게요. 진짜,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4번. 아. 야, 근데 진짜 극적으로 캐포 뽑혀야 돼요. 진짜 제발 이제 다 갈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제 정비창 횡한 거 보십니까? 여러분 보이십니까? 보세요, 이거 지금 미쳤어요, 여러분들. 눈물을 머금고 한 거예요, 눈물을 머금고. 아, 제발 뽑아야 돼. 3번. 와. 그런데도 나보다 좋다고, 그래? 아니, 무제한이 많으면 좋은 게 아니야. 실질적인 아이템 많아야지. 아, 그래서 내가 다른 거 다 가는 거 아니냐. 3번! 제발 캐포! 아! 야, 이거 채팅 이거 가려. 이렇게 가리고 해야 돼, 가리고. 잠깐만, 이거 서버 옮기자. 자, 고수 서버로 갑니다. 좀 초고속이기 때문에 고수 서버 가서 3번. 3번. 피크닉 플라워. 진짜 한 번만이라도 보이면 좋겠다. 영장을 부탁드립니다. 야, 부금 좀 신나는 걸로 가자. 부금 좀 신나는 걸로 가, 부금을 좀.
오케이, 갑니다. 오늘 삐리 아닌가 봐요. 오늘 삐리 뭐냐면 기도하면 쪽박잘 것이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기도 안 하고 그냥 에휴, 뽑히든가 말든가 해도 그럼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이상하죠. 2번 한번 해주라고. 아, 내가 이게 강박증이 있어. 저번에 5번 해주라는 시청자 때문에 내가 슈얼팩을 뽑았잖아. 2번 말고 4번 한번 가자. 4번, 4번, 4번! 아, 3번 해보자. 완전 랜덤 극악의 확률이 여러분들 0.0000000000001. 아! 맞아! 로미천사 456 안했다. 로미천사 456 안했다. <coughs> 로미천사 456 안했다. 로미천사 456을 해야 돼. 로미천사 456 짱짱매. 오늘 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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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잘생긴 아우 중기면 10개 감사합니다. 자, 로미천사 456 1번. 아, 진짜 제발. 자, 이제 여러분들 하나 쓸 때마다 10,000원씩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피눈물 납니다 진짜. 자, 10,000원 잘 가라. 10,000원, 10,000원 공중분해. 페가수스 스나이퍼. 스마트카 모니터랑 본체 둘 다 써야 되는데 맞고요. 모니터 주는 컴퓨터 업체 없어요. 파산나요 그러면. 선물 한번 하고 왜 바늘! 아, 바늘! 오늘 버파 접는다 해. 캐폭이요. 명훈 화이팅 고맙습니다. 드피니 감사합니다. 큐피자는 감사해요. 이러면 근데 이거 나중에 쓸게요. 저 바늘. 큐피자님께 고맙습니다. 2번! 아! 큐피자님 1개 2개 감사합니다. 자, 2, 3, 4, 2, 3, 4, 2, 3, 4, 2, 3, 4. 아, 이거 다 갈아서 무제한 아이템 나올 확률이 좀 애매하다. 와, 진짜 이거 확률 에바 참치인데, 에바 참치? 명훈님, 근데 슈어백 뽑을 때도 처음에 슈퍼팩 레어 아이템 나왔는데 오늘도 망토 먼저 놓쳤으니까 가능성은 있어요. 물론 가능성은 있죠. 0.0000000000001%의 가능성이 있죠. 근데 이러 갑자기 3초 뒤에 뽑다. 3, 2, 1 갑자기 여러분 빡 뜹니다. 아, 예, 안 뜨고요. 자, 합성 한번. 합성은 그린 키트가 나오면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 한번 얻어요. 그린! 투명 키트 한 번 더 강화. 그린 키트가 안 나오겠죠. 투명 키트 나옵니다. 아, 역시 넥슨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여러분들. 역시 넥슨 형님들 3번. 3번으로 가요, 3번으로. 야, 캡틴 보존 진짜 요 한 달 새에 본 적이 없어. 그거 내가 오늘 주인공이 될 수 있어, 여러분들. 야, 근데 이거는 어디긴 한데, 잠깐만, 캡보예요, 캡보! 캡보 줘야 돼, 캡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안 돼. 이거 아니야. 제발 캐포 줘야 돼. 이거 주면 안 돼, 씨발. 아, 이게 나와. 아, 진짜. 아, 이거 여러분, 이거는 짭퉁이거든요. 짭퉁. 짭퉁인데 존나 안 좋아요. 그 쓸만하긴 한데 그래도 안 좋아요. 아, 진짜. 아, 이런 같은 경우에 진짜. 운영자, 아, 캐포 주려다가 캡크보를 줬네. 야, 눈물이 똥꼬쇼 하는 가능성이 여러분 있었어요. 그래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일단 하나 뽑을 거예요, 여러분들. 와, 오케이. 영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캡틴 보조 레전드 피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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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얘들아, 근데 존나 오셨다. 얘들아, 진짜 존나 오셨다. 얘들아, 추천 한 번씩 가자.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시청자분들 부탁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진짜 유튜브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일단 이거 나와서 어디냐. 오늘 한강 갈 뻔했다. 오늘 한강 갈 뻔했어. 정말로 이거 다 보내했는데, 씨발. 진짜 여러분들. 명훈이 형 저 매번 보냈어요. 어디요? 어디에 보냈습니까? 방송쟁천이 아우 5개 고맙습니다. 야, 오랜만에 여러분 많이 오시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추천가지기 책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방송시간 늘려서 열심히 또 방송할게요. 운영자님이 한강 가는 거 막았다. 자, 제발. 자, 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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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포. 와, 근데 이거 진짜 나올 줄 진짜 생각도 못했다. 진짜. 나 오늘 다 쪽받칠 줄 알았어. 3번 한 번 더 갑니다, 여러분들. 아, 야, 이거 진짜 이거 나왔어 봐. 아이 캐크 이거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우리 10초 동안 넥슨에 대한 기도를 하고 갑시다, 여러분들. 자, 얘가 나왔으니 얘가 나와야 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50만원어치 남았고요. 자, 넥슨 형님 제발 제 돈 작작 떼먹으시고 제발 여러분들 우리 상부상조하면서 우리 위민하면서 삽시다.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러분들 넥슨 형님들 우리 배부르시고 등 따시니까 저도 제발 춥고 배고픈 이 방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1번 갑자기 딱 가면은 이런 캐포 나올 수 있습니다. 캐포 나왔다! 가 아니고요. 안 나오죠. 자, 이제 랜덤이야. 랜덤, 진짜 랜덤이야. 내가 이제 뽑아야 돼. 무조건 이제 여기서 냄새 한번 맡는 거야, 여러분. 캐포 냄새. 캐포 냄새. 캐포 냄새. 아, 이브레그, 이브레그. 슈메버는 4번이라고. 아니야. 완전 랜덤이야. 방금 3번에 뽑힌 거 못 봤냐. 훈장교 아이디입니다. 훈장교 아이디. 자, 47만원 남았고요. 하나 쓸 때마다 여러분들 이제 만원씩 하나씩 나가는 거예요. 명훈님 잘 잡으세요. 5번에 먼저 2번 하시고요. 그딴 개소리 하지 마라, 세토나. 역같은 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라. 어차피 네가 말하면 안 나와. 이건 내 순전히 내 운이야. 잠깐 이거 바늘 이거 없어서 한 판 이거 잠깐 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도. 야, 캐포 게이드, 캐포 게이드. 야, 조금 이따 캐크보 한번 써볼게, 얘들아.
자, 그리고 여러분들 챔피언스컵이 이제 한 달 뒤입니다. 한 달 뒤 12월 20일 여러분들 제가 그때 그 캠 들고 가서 여러분들 또 생방송 중계할 거니까 그때 많이 봐주시고요. 자, 일단 매직방 하나 까볼게요. 3번 엑스칼리버 퍼킹. 자, 일단 합성 그린 키트, 그린 키트, 그린 키트, 그린 키트, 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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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린, 그린, 그린. 아, 레드 퍼킹. 자, 이제 여러분들 슈퍼 매직반에, 야, 뭐야, 매직반 하나도 없어. 아니, 계산 잘못했네. 조금 이따 또 해야겠다. 캡크보 줬으니 캡보를 주지 않는다는 제 생각입니다. 아니에요. 줄 수도 있어요. 아, 그러게, 그러고 보니까 레어 아이템 하나 나오면 안 줄라나? 아, 이거 미치겠네. 근데, 야, 나온 게 어디긴 한데. 아니야, 나올 수 있어. 좋은 생각만 하자. 좋은 생각만 하자, 여러분들. 데일부스터. 자, 좋은 생각만 합니다, 여러분들. 4번! 어차피 확률 극혐이야! 어차피 확률 극혐이야. 랜덤이 랜덤 확률. 43, 43은 3번이지. 42, 42는 2번이지. 41, 어우, 무제한 좋구요. 아니, 이거 개쓰레기 아이템 무제한 줘서 뭐하냐. 야, 근데 캡포 말고 캡라 줘도 좋아요. 캡틴 라이프. 이것도 줘도 좋거든요. 자, 1, 2, 3, 4, 1, 2, 3, 4, 1, 1, 4, 1, 4, 1, 4. 오케이. 1번, 4번. 지금 매직발 슈메봐서 41이거든요? 제 이론이 맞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 엘로님 우리 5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팬가입 해주시는 분들 여러분들 조금 이따 quick payment 할게요. 팬가입 해주시는 분들. 아우, 5개 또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2번에 3, 1, 2번, 3번 캠류 떴으니까 다른 번호 가자는. 오케이. 정확해. 1번, 4번이다. 1번, 4번 돌아가면서 합니다, 여러분들. 제발 영자형님들 4번, 1번, 4번, 1번, 4번, 1번. 와! 아! 와! 아! 와! 저것도 근데 나름 괜찮은데. 4번. 야, 캡틴 모기 진짜 많이 나온다. 1번. 명훈형, 캐포, 캠라 떴다는 무제한, 소문이 있던데 사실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5번 하라니까요. 갑자기 5번! 아, 여러분들 저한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운영자가 기습 공격 잘 먹히죠. 맵 둘러보기 갔다가 3초 뒤에 나갔다가 바로 4번 공격 갑니다. 뒤로 뒤로 4번 한번 뽀로로 뽀 가면은 캐포 부재. 안 뜨고요. 안 뜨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거 하나 쓸 때마다 10,000원씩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피눈물 나죠. 지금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4번, 사망, 1번, 사망. 와, 10,000원 쓰기 존나 쉽다, 진짜. 어떻게 하나에 10,000원이냐, 진짜. 나 합성하면 그린키트까지, 그린키트.
그린! 아, 그린 좀 놔주세요. 자, 초록색 위주로 하면 그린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세톤이 나가졌다고? 그래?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세톤이 이것도. 우리 캐포 뽑아라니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캐포 뽑을 수 있을까요? 진짜로. 엔젤 라이프. 1번, 5번 나와. 1번, 5번. 4번은 뭔가 좀 필이 아닌데. 진짜, 갑자기 캐포 좀 제발. 진짜 다 갈았어요. 영자님, 제발. 진짜 부탁드립니다. 제발. 자매다밤님, 우리 한개 팬가입 감사해요. 4408번째 우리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돈 쓸 땐 즐겁고 나중에 후회한다고? 1번 5번. 지금 현재 캡틴 크로우 보조를 뽑았고요. 캡틴 보조를 뽑기 위해 현질을 지금 또 하고 있어. 아, 우리 대원이 저번부터 우리 오다이 귀요미 자꾸 뽑아주십니까 형님. 아, 대원이 감사드릴게요 진짜. 현재 이렇게 별풍선으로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우리 5번 55개 2개, 5번 2개 하라는 거죠. 갑자기 캐포 캐포 캐포. 까비 아깝소. 5번 캡틴 스컬 레전드 피스톨. 야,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가자. 이미지 트레이닝 제발. 제발 캐포 제발. 제발 캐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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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거 안 뜨냐. 안 뜨냐. 제발 제발 좀 뽑아줘라 제발. 야, 아이템 있는 거 다 갈았는데 설마 안 뽑힙니까? 진짜 어느 날 갑자기 주세요. 제발 캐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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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존나 제가 불쌍해서라도 줘야 돼요 영자님들아. 제발. 운세에서 기도하지 말랬다고? 그럼 뭐래. 그럼 기도하지 말. 그냥 뽑아. 야, 벌써 17개 남았다. 좆됐다. 15개까지 일단 쓰고 잠깐 쉬는 시간 가자. 와, 형님들 벌써, 아니 벌써 와, 미치겠다 진짜. 바늘 묻혔다고요? 안 묻혔어요. 아, 15개 어떡하냐. 건방지게 하면 잘 준다고? 안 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추천 2000개까지 찍어주면 잘 뽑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추천까지 계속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발 추천 절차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부탁드리면 추천 절차 해주세요. 여러분들 우측 상단 엄지발가락 즐겨찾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앞으로 재미난 컨텐츠 여러분들 방송 시간도 땡겨서 하고 우리 마인크래프트 같은 게임도 여러분들 조금씩 할 예정이니까 음리만기 서포터가에 감사합니다. 자, 추천 여러분 안 누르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스승님 감사합니다. 자, 안 누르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추천 오류나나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화력이 너무 적네요. 마크는 11시부터 할 예정이고, 자, 우리 캐포부터 뽑아요. 캐포. 자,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럼, 요렇게럼, 요렇게럼. 1번! 제발. 어! 아! 야! 이것도, 이게 인간이 캐포처럼 안 생겼네. 예, 아니네요. 안 생겼네요. 야, 루미찬스 456 짱짱맨 외치고 가자.
로미천사 456 짱짱맨. 로미천사 456 짱짱맨 외치고 갑시다, 여러분들. 3번 버파이 전에 우리 1-1 귀요미. 아이고, 우리 천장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천장님 감사해요. 캐포는 사랑님 고맙습니다. 캐포는 사랑 진짜. 우리 애청자님 고맙습니다. 아까 제가 또 파천 중에 좀 티방과 좀 마찰 있어갖고 제가 리액션 못해드렸었는데 형님 고맙습니다. 내가 보는데 못 치면 아까 쓴 매직 바늘일 수도 있어요. 아, 우리 감사해요. 애청자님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자, 1번 또 한번. 아, 11개 남았는데, 11개 남았는데. 얘들아, 진짜 근데 내가 일단 캡크보 한번 써보고 이게 좋으면 내가 미련을 버릴게. 근데 이게 안 좋으면 미련 그냥 안 버리고 남은 11개 한번 뽑아본다. 채팅 역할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좋나요? 진짜 좋아요. 여러분 확실합니까? 태훈이 5개 또 고맙습니다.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아, 뭔가 안 좋아 이거. 아, 야, 그리고 이게 짭통이라 캐포를 넘어설 수 없어. 아, 미치겠네. 나는 만족 못한다. 난기현님 한 개 고맙습니다. 나 만족 못한다. 뽑아야 돼. 무조건 뽑아야 돼. 기필코 뽑아야 돼. 제발 진짜. 캐포 할 수 있어. 아, 저 캡크보 말고 캐포가 뽑히지. 운영자님들아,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세요. 씨. 아, 진짜. 근데 너무하다. 캐포 줄 바에 캐포를 주지 진짜. 아니, 오늘 줄 거면 왜 캐포를 주지? 왜 캡크보를 줘? 남은 7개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솔직히 진짜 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무제한 73개를 분해를 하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하지 않습니까? 피니 2번이다니 감사합니다. 자, 합성카드도 없는데 팔미다니 한 개 고맙습니다. 어차피 안 나와요. 근데 저번에 캡크샷 뽑은 거랑 똑같다고. 그렇네. 캐포 안 뽑혀니 한 개 고맙습니다. 그래, 이게 어디냐. 야, 이것마저 안 뽑혔어 봐. 바로 한강 직행 여러분들 다이빙 갔었습니다. 오늘 캐포 못 나오면 못 잔다. 잠 못 잔다. 진짜 못 잔다. 오늘 캐포 못 나오면, 안 나오면 버블파이터 15자 챔피언스컵까지 계속 1등한다. 진짜 상금 다 처먹는다. 맨날 내가 올려달라고 계속 할 거야. 남은 3개 좆됐고요.
15차 챔피언스까지 계속 독식해가지고 여러분들 새로 오늘 신규 유저 다 안합니다. 진짜 엿먹입니다 넥슨 진짜. 매직방 한 개 또 감사합니다. 명훈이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4번. 자, 나와라! 눈 감고! 나와라! 나왔지, 얘들아! 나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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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소식 나왔다. 아이고. 뭘 나옴이야. 뭘 나옴이야, 병신들아. 낚시하지마. 여기 보이잖아요. 뭐가 나왔어요. 여기 보이잖아요. 마지막 한 개인데 나올 가능성이 없네요. 아, 옆에 나왔었다고? 옆에 있었다고? 옆에 있었다고? 나중에 녹방 봐서 없으면 블랙한다. 오케이? 없었지. 또 낚시하네. 없었지. 아, 마지막 한 개 여러분들 진짜 오늘 그래도 방송 찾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제 아이템 다 분해하고 했는데 캡보는 안 뽑혔네요. 여러분들 모두 다 축하해주세요. 여러분들 와, 기분 좋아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기분 너무 좋네요. 다 분해했는데 제가 원하는 아이템은 안 나오고 그 원하는 아이템이 짭통이 나왔어요. 야, 그래도 야, 이게 어디냐. 우리 긍정 마인드 갖자. 우리 여러분들 73만원어치 다 했는데 이거 하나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영자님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한테 빅 요술 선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맛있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잔망했네요. 여러분들이 또 망하가는 우리 또 텔레파시에 또 힘입어서 망했네요. 자, 2000개까지만 여러분 찍어주시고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얘들아, 근데 이거 뽑힌 거 잘 된 거니? 미치겠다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없는 것보단 낫지. 야, 이제 현질 안 해도 돼. 이제 훈장도 이제 현질 안 해도 돼. <laughs> 현질 안 해도 돼. 다행이다.